박태희 다 왔다. 포로수용소. 일어나자. 우리가 지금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어디에 있노?
뭐야?
현재 위치가 저기고 출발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네.
도착지가 저기네.
어. 전쟁존, 포로존, 복원존, 평화존. 가보자.
어디부터 가볼까?
지금 일단 통 입구부터 간 다음에 사 번 전쟁존, 어, 전쟁존부터 가야 된다.
전쟁전부터 가보자. 어디? 전쟁전.
탱크 전시관, 포로수용소 라미관, 라마관. 그때는 아무도 없었어. 건물이 다 천막이야. 와, 엄청나게 많았다. 십칠만 삼천 명. 십칠만 삼천 명이 있었다.
야, 빨리 이래라고.
어. 북한군 남침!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은 삼팔선 전역에 걸쳐 대대적인 기습 공격을 개시하며 불법 남침을 감행하였다. 육이오다, 육이오. 유월 이십오일 날 일요일 새벽 네 시에 왔던다. 편히 자고 있을 때.
이거는 어디야?
이거는 우리 국군, 나라 지키는 국군.
반짝이는 뭐야?
어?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는 그냥 특수효과.
아빠.
<laughs> 무서워?
응? 또 또.
어. 와우. 소변실이네. 박대호 너무 싸라. 똥 모아가 똥 치운다, 지금.
어, 박태희 거 떴다.
그냥
평화, 양이. 평하 돼 있네.
하! 안 돼! 하!
박태희가 제일 크네.
내가 뭐 쓸 거냐면 이렇게 먼저 분노를 쓰고 X를 할 거야.
오.
어, 하고 분노 X.
오. 오. 아이디어 좋대.
어, 평화량이 정말해졌어. <laughs> 평화량이 좀
어디? 아, 저 있네 또. 그게 앉는 거 아닌데?
평화 잠깐만.
넘어진다. 와, 이거 텐트 저기 되게 많다. 저기 봐. 박태희. 야, 무르다 보니까 완전
어,
배고프지?
어, 고기 냄새나.
응. 우리 박태희 여기 여기 어디지?
낙동강 근처.
어, 창녕에 있는 무슨 생태공원인데 본토? 응. 우리 다른 사람들처럼 텐트도 안 가져오고 의자도 한 개밖에 안 들고 오고 그랬지만 이렇게 차박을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미니멀. 아예 장비가 없는 거지 뭐. <laughs> 나중에 장비 좀 챙겨서 발전하는 모습. 우리 박태희 캠핑 캠핑 좀 해보자.
불났다. 아니네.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했어요.
와, 밤이다. 몇 시야?
지금 일곱 시쯤 됐을걸? 차에 빨리 다 침낭 깔고 잘 준비하자. 씻고.
음, 맛있다.
<laughs> 다행이다, 밖에서 먹으니까. 김치찌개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매워.
이거
김치찌개가 왜 이렇게 매워?
우리 이렇게 텐트가 으리으리하게 설치되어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간소하게 먹고 있다. 코를 왜 그래, 이민호? 물티슈 줄까? 우리 박태희 차박 너무 좋아.
이거, 이거.
그래도 다행이다.
와, 바로 물 때리는 네.
우리 박태희 오늘 아침에 따뜻하게 잘 수 있을까?
천오백, 사천오백, 칠, 팔, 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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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삼, 사.
아침까지 손난로도 준비했는데 되겠지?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차박을 무사히 마치고 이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대구로 가야 됩니다. 박태희 안 추웠어? 괜찮았어? 다행히 살아있네요 우리는. 아침에 조금 새벽에 좀 추웠는데 그래도 태희가 따뜻하게 잤어. 다행, 다행이다. 자, 이제 대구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만두.
만두 쳐졌어? 오, 오늘 아침은 간단히 그냥 미트볼 먹기로 했어요. 와, 이거 석태이가.
만두 다시 나왔다.
어, 뜨거. 맞아, 봐. 살짝, 살짝 대봐. 따뜻하자, 맞아. 와, 연기 막 난다. 어제 좀 썼던 거라 가지고, 비밀로. 어, 뜨거. 일단 요렇게 두고, 이제 정리 좀 하자. 이게 한 이십 분 간다고 하지?
여기 왜 뭐를 넣었어요?
어, 이게 물하고 반응대가 지금 이게 화학 반응이 일으켜가지고 뜨거워지고 있어, 지금. 모래팩 안에 주머니.
만두 다시 집에 간다.
<laughs> 근데 춥대, 이제. 찬바람 쑥 들어온대.
냥이 어딨냐 냥이.
춥대. 이제 슬슬 준비하고 나가야 된다.
어디 오래 나는 어딨냐 냥이.
이거 먹고 이제 슬슬 나가야 돼.
오래 나는 어딨냐 냥이.
오늘 차박 성공했습니다. 어제 날씨가 따뜻, 따뜻해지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몰렸는가 봅니다.